우리 환자분들이 연예인 사진 많이 들고 오세요. 레드벨벳의 슬기고요. 조이현 씨죠. 저희 병원 정가로는 정도 나오고, 본인들이 닮고 싶은 연예인들과 과연 얼마만큼 매칭이 되는가를 확인을 해야 돼요. 그게 만약에 기본적인 틀 자체가 틀려버린 상태에서 따라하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안녕하세요. 인스타 성형외과 대표원장 김명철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우리 환자분들이 연예인 사진 많이 들고 오세요. 또는 이제 본인들이 눈이나 또는 코나 또는 얼굴 윤곽이나 각각의 부위에 맞춰서 그 부위에 비슷한 형태로 해주세요라고 이제 오기도 합니다. 본인의 어떤 각각의 부위의 구조나 피부 타입이나 어떤 특징과 너무 동떨어져 있는 것들을 가져온 경우가 있죠. 아무리 본인이 원한다 하더라도 그런 느낌이 나올 수가 없기 때문에 저는 좀 일반적으로 팩폭을 하는 편입니다. 레드벨벳의 슬기고요. 그 다음에 또 한 분은 조이현 씨죠. 눈꼬리는 약간 올라가서 고양이상 같은 눈이고요. 콧대와 코끝은 자연스러운 직선코나 직반버선코 어떤 느낌을 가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얼굴형은 뭐 당연히 얼굴은 작지만 각지는 부분 없이 매끄럽게 좀 작은 형태이고, 그 다음에 턱선이 정말 중요한데 약간 작은 턱선에 부드럽지만 날렵한 V라인으로 이제 이 전반적인 눈, 코, 입의 비율이 조화를 이루는 모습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데요. 요즘에는 특히 여성분들이 쌍수가 없는 연예인들 사진을 가지고 비슷한 형태의 눈으로 만들어 달라고 오신 분들도 많습니다. 무조건 가능하고요. 불가능하기보다는 완벽한 무쌍, 그러니까 아예 쌍수 자체가 전혀 정말 눈곱만큼의 속상도 없는 그런 느낌으로 어려운 분들이 이제 있죠. 너무너무 굵고 진한 쌍꺼풀로 자연산으로 있을 경우에, 그럴 경우에는 실제로 그게 쉽지는 않습니다. 굵은 쌍꺼풀 같은 경우는요, 일단 쌍꺼풀을 푸는 수술을 해요. 쌍꺼풀이 풀리거나 아니면 아주 얇은 쌍꺼풀로 바뀝니다. 그런 경우에는 이제 쌍꺼풀 라인 아래쪽에 있는 피부들을 제거하면서 기존에 있는 쌍꺼풀 유착을 완전히 다 제거하고 무쌍으로 이제 수술을 진행할 수 있는 거죠. 아주 얇은 쌍꺼풀은 1단계로 바로 무쌍으로 바꿀 수가 있죠. 네, 풀 수가 있습니다. 소위 말해서 쌍꺼풀이라는 게 원래 유착이 없던 그 쌍꺼풀 라인을 중심으로 유착을 만드는 게 쌍꺼풀 수술이거든요. 그 유착을 다 갈기갈기 다 헤쳐서 아예 완전히 풀어 헤쳐놓고 다시 최대한 안 만들어지게끔 이제 모양을 만들죠. 그렇게 진행을 하다 보면 쌍꺼풀이 풀어집니다. 실제로 쌍꺼풀 푸는 수술을 많이 진행하고 있습니다.
피부가 얼마만큼 처졌냐에 따라서 이제 그게 생기는 거고요. 우리가 보통 피부가 처졌는데 그걸 쌍꺼풀로 접어서 눈을 키우잖아요. 만약에 그걸 이제 풀어버리면 당연히 처짐이 다시 생기겠죠. 그러니까 무쌍으로 하면서 그 처진 피부를 다시 제거를 하는 거죠. 제일 중요한 게 눈이 커지기 원하는 거기 때문에 웬만하면 과하지 않게, 어색하지 않게, 모양적으로 문제가 없게끔 최대한으로 눈을 키우는 방향으로 수술을 해드리는 편이죠. 기능적인 문제, 그다음에 외관상 부자연스러운 문제, 흉터 문제, 이 세 가지 부분들이 문제 없는 범위 내에서 최대한 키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현실적으로 너무 과하다 보면 눈이 모양이 좀 찌그러져 버리거든요. 어색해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안 생기게끔 수술을 진행한다고 생각하시면 될 거예요. 이분은 이제 얼굴이 아주 큰 편이 아니고 피부도 좋고 전반적으로 수술하기에는 좀 적합한 얼굴이긴 합니다. 조이현 씨나 슬기 씨처럼 무쌍인 상태에서 눈이 좀 더 시원해 보이는 형태로 우리가 수술이 가능할 것 같고요. 코도 지금 좀 더 낮고 좀 더 펑퍼짐해 보이는 느낌 개선하고, 그다음에 턱 라인 좀 어떻게 손을 본다면은 상당히 비슷한 형태로는 갈 것 같아요. 좀 매력적인 느낌으로 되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이제 구체적인 성형으로 한번 설명을 드리자면, 앞이 많이 막혀 있고 그 다음에 뒤나 눈꼬리도 좀 올라가 있는 눈꼬리고요. 이 부분들은 앞트임, 뒤트임, 밑트임, 그 다음에 무쌍 눈매교정이라는 수술로 눈을 위쪽으로 좀 더 키워준다면은 사방트임하고, 그 다음에 눈매교정으로 눈이 전체적으로 쌍꺼풀 없는 상태에서 눈이 시원하게 커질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코 같은 경우는 코끝 좀 더 뭉퉁한 거 개선하고, 그 다음에 코폭 넓은 것 절골로 줄여주고, 그 다음에 보형물로 콧대 좀 더 세워서 직반버선이나 직선코 형태로 모양을 만들어주면서, 그 다음에 앞턱 라인이 이분은 제일 문제거든요. 이 턱이 넓고 펑퍼짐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앞턱 성형으로 해서 V라인으로 깎아주면서 옆 라인 성형이 있거든요. 옆에 쪽에 있는 부분들을 또 깎아주는 형태가 있어요. 턱과 동시에 옆턱 성형까지 같이 진행한다면 V라인으로 아주 좋은 턱 라인으로 나와서 얼굴도 작아 보이면서 좀 매력적인 느낌으로 되지 않을까 좀 싶습니다. 눈만 해도 지금 저희 병원 정가로는 뭐 거의 한 정도 나오고, 코도 마찬가지로 한 윤곽성형 일반적으로 이렇게 두 가지를 같이 한다면은 뭐 한 대충 그 정도 아마 될 것 같아요. 견적 궁금하시면 직접 오셔서 상담 받아보시면 될 거예요. <laughs> 일단은 제일 중요한 게 본인의 니즈예요. 첫 번째는. 그리고 이제 또 하나는 눈이나 코나 뭐 모든 부분에 있어서 약간은 비슷해야 돼요. 그리고 또 우리가 성형에서 굉장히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가 피부 상태거든요. 코를 하든 눈을 하든 모든 파트에서 이 피부 두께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살이 많은지, 피부가 두꺼운지, 그 다음에 크기가 큰지 체크를 해서 본인이 어떤 상태인지를 확인하고 본인들이 닮고 싶은 연예인들과 과연 얼마만큼 매칭이 되는가를 확인을 해야 돼요. 그게 만약에 기본적인 틀 자체가 틀려버린 상태에서 따라하기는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오늘은 여러분들이 성형을 하러 올 때 닮고 싶은 연예인을 가지고 이제 많이들 얘기하기 때문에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사실은 여러분들이 내가 어떤 상황인지, 과연 이게 내가 이런 형태로 수술이 가능한지 자가진단하기 어려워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은 실력 있는 우리 전문의 쌤한테 방문하셔서 직접 상담을 받아보고 거기에 대해서 상의를 해야지만이 해결될 수 있고 올바른 방향으로 안내해 드릴 수 있다는 점 잘 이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